아이고, 우리 애기 몇 살이야? 자, 합장하시고, 합장하시고, 자기들 마음속에 묵은 손 다 빌어보세요. 애구는 멀리 가고 복은 옵니다. 그렇게 심하게 불던 바람도 우리가 한마음으로 소원을 비니까 이렇게 하늘이 고요해집니다. 사람 마음이 그렇게 중요합니다. 아마 이 불로 코로나도 멀리 가고 남북 평화통일도 올 것이며 우리 민족의 국운도 상승할 것입니다. 여기 오신 모든 분들은 청정한 광명이기 때문에 광명을 이기는 코로나는 없습니다. 여러분 모두 다 같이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. 불가에 있으니까 따뜻하시죠? 조금 더 다가오시면 길을 더 받습니다. 더 받, 조금만 더 오세요.